다육이부탁해 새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꽃나래 다육입니다. 여러분들 꽃나래 다육에 여러분들 지금 두 포트 5,000원 국민다육과 선인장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염자예요. 자, 염자 있고요. 그 다음에 애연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나 애연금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애연금도 요것도 진짜 안 키워본 지 오래된 다육이 애연금도 하나 키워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인장, 저 이거 너무 예뻐갖고 요 선인장 제가 했잖아요. 너무 예뻐요. 자, 설레어요. 먼노가 이게 여러분들 두 개, 그러니까 5,000원이니까 지금 2,500원이잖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거 하면 돼. 그 다음에 흑사금 7,000원 미쳐요, 미쳐. 흑사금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흑사금. 흑사금은 두 포트 해가지고요. 요거 진짜 다양한 화분에다가 넣어서 다양하게 키워봐야 돼. 진짜 흑사금 부자 되겠어. 흑사금. 자, 흑사금 두 포트. 자, 흑사금은 무조건 두 포트. 자, 흑사금은 두 포트. 저 두 포트 하는 애들 되게 많아요. 자, 요거 여기다 좀 올려놓을까? 자, 흑사금 두 포트 하셔야 돼요. 흑사금 두 포트. 그 다음에 아, 장미허브가 왔더라고. 장미허브가 지금, 아이고, 외목대는 아니네. 저렇게. 아, 이쁘다. 색감 너무 이쁘다. 장미허브. 장미허브도 또 한 번씩 이렇게 해야지 또. 계절이 또 이러니까. 아, 이쁘다. 이쁘다. <laughs> 진짜 너무 웃긴다. 장미허브도 너무 이쁘다. 아유, 진짜 다육이 키우는 사람. 아니, 한 번씩은 해봐야지. 한 번씩은 재밌잖아. 한 번씩. 송엽국 제가 색색깔로 했잖아요. 여러분들 어때요? 너무 예뻤죠? 송엽국 진짜 이쁘다니까요. 자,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한번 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장미허브도 하고, 요 송엽국은 제가 색색깔로 했고, 그 다음에 요거 어떡하지? 요거 선인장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돼. 꽃 피는 거냐고. 꽃 피는 거면 하고, 꽃 안 피는 거면 안 할 거야. <laughs> 아, 따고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돼. 근데 이쁘지 않아요? 이런 거 통분에다 심어놓으면 너무 이쁘거든요. 큰일 났어. 안 이쁜 게 없어. 안 이쁜 게 진짜. 자, 이쪽으로 가면 이야, 미니마 종류도 있고요. 어머, 바유솔도 들어왔네. 바유솔도 들어왔고요. 하와시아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와시아 있고요. 뭐야, 얘는? 꽃이 이렇게 피는 거야? 어머, 이쁘다. 나도 이거 할래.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하늘하늘 이렇게. 잠깐만 내려놓고, 그 다음에 지금 계절에 딱 예쁘게 볼 수 있는 게 얘네들이야. 얘네들. 얘네 진짜 키우기가 쉽진 않아요. 근데 색감이 너무 이쁘잖아, 이거.
너무 이쁘잖아, 색감이. 얘도 목질화 됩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얘랑 구별이 안 되는 게 이제 이게 적귀성. 얘는 화재. 그 다음에 적귀성. 이게 화재. 아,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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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쁘죠? 여기 적귀성. 이게 적귀성. 야, 불타오르죠? 진짜 이쁘죠? 와, 정말 이쁘다. 진짜 이쁘다. 정말 지금 계절에 제일 이뻐. 야, 이쁘다 이뻐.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하나 해봐야지. 없어. 키핑장에 다 죽었어. 그 다음에 요 선인장은 제가 있는 애기고, 요 흑사금도 요것도 두 포트 5,000원인가 봐. 대박이야. 요것도 한번 더 여쭤봐야지. 도대체 이게 여기 왜 있는지. 그 다음에 블루 서프라이즈 사이즈 봐요. 대박이지 않아요? 어떻게 저런 게 두 포트 5,000원이야? 아, 이쁘다. 흑사금도 여기다 이렇게 골라놨어요. 자, 이따가 바구니 한번 갖고서는 샥 다 이제 갖고 다니면서 제가 담을 거예요. 아, 로잘리나 진짜 이쁘고, 토레타 이거 해야 돼. 토레타. 아, 요거 화이트 턱시판도 이거 너무 예쁘거든요. 화이트 턱시판 가성비 진짜 좋아요. 야, 이것도 좋아. 화이트 소울 너무 이뻐. 색감이 진짜 너무 이뻐. 너무 괜찮아. 너무 이뻐. 화이트 소울. 체리 아퍼스도 너무 좋고. 아, 자, 이거 아이시 핑키. 아이시 핑키 여기 8,000원이에요. 이거. 이야, 아이시 핑키 8,000원. 대박이다 진짜. 완전 그냥. 아, 이거 테라로사. 테라로사 이거 좋죠. 테라로사. 테라로사 이거. 테라로사 요것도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뭔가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뭔가를 눈여겨봤었는데, 젤리공주? 아, 요거. 제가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얘가 살짝 뭔지 모르겠어. 컨디션이. 이게 지금 물을 못 먹은 건지 아니면 <laughs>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너무 예뻐요. 요걸 할까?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요거, 얘는 확실하게 지금 물 반응하고 있죠. 둘 다 10,000원이거든요. 둘 다 10,000원인데 여러분들 어떤 거 하시겠어요? <laughs> 얘는 진짜 갖고 가면 굳힐 게 진짜 숙제야. 얘는 굳혀야 되는 거고, 얘는 어느 정도 지금 굳혀져 있는 거고. 어때요, 여러분들? 뭐 할까요? 이쁘죠? 저 요거 할래요. 제가 요거 물 딱 이거 피는 거 여러분들 딱 보여드릴게요. 물 딱 그 반응 딱 보이는 거. 밖에도 있어. 밖에도 예쁜 거. 밖에도 예쁜 거 많아가지고. 되고 이렇게 자, 가볼까요? 자, 분홍 립스틱 해야 돼요. 자, 분홍 립스틱 군생 해야 됩니다. 요거 제가 베란다에서, 요건 베란다에서 키울 거예요. 베란다에서 사두군생, 요건 16,000원입니다. 분홍 립스틱 16,000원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면 도테랑 해야 돼요. 자, 도테랑 10,000원. 요거 도테랑은 어디서 만나기가 어려워요. 도테랑 10,000원. 자, 도테랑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도테랑 10,000원. 그 다음에 자스민 젤리도 제가 처음 키우는 거라서 자스민 젤리도 한번 14,000원. 자스민 젤리는 14,000원, 도테랑은 10,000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짜잔한 애기들이 많아. 블루래빗도 제가 소개해드렸죠? 진짜 예뻐집니다. 블루래빗. 그 다음에 사막여자 비치우리대 하러 왔어요. 비치우리대랑 쿠도히나 때문에 왔습니다. 자, 비치우리대 여러분들 두 포트 합식해서 베란다에서, 요거는 진짜 베란다용이에요. 베란다용. 아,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요거 지금 보니까. 그래서 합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수가 무조건 많은 게 좋은 게 아니라 요렇게 두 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쁘죠? 두 개 합식. 그 다음에 쿠도히나도 켜봐야 됩니다. 쿠도히나. 얘가 뭐가 다른가 켜봐야 되니까 제가 그래야지 여러분께 나중에 자신감 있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쿠도히나 3두 14,000원. 핑크 튤립 있고요. 그 다음에 흑사금. 아, 이쁩니다. 흑사금. 아, 얘 진짜 오랜만에 왔어요. 섭세실리스 금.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오랜만에. 저 섭세실리스 금이 예쁘질 않거든요. 아, 섭세실리스 금 잘 키우고 싶다. 진짜 이거 잘 키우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요거 섭세실리스 금. 아, 이쁘죠? 요거. 이쁘다. 미니벨 금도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여기에서 하고, 아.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그 다음에 그거 해야 돼요. 자, 여기로 가면, 요거. 요 아쿠아피치를 하나 키워보려고 합니다. 아쿠아피치를 어떤 거를 할까? 아쿠아피치. 저는 조금 요거 말고 요걸로 하나 할게요. 저 아쿠아피치 요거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피치도 키워보고요. 그 다음에 또 밖으로 나가야 돼요. <laughs> 밖에도 있어요. 밖에 제가 미니벨금 두 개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자, 미니벨금. 미니벨금 요거 미니벨금도 합식. 지금 계절에 딱 예쁘게 키울 수 있고, 좀 더 크게 한번 키워볼까 하시면 이런 거.
이런 거를 얘를, 아, 요거 하나를 키워봐야 되겠다. 약간 조금 예쁘지 않죠? 당장 예쁜 거는 이런 게 예쁘지. 당장 예쁜 거. 근데 어차피 얘네들도 커야 되잖아. 그래서 요거 하나를 조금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미니벨금. 적심을 좀 해가면서 얘는 키울래요. 그 다음에 아이고, 온 김에 실루앙스도. 실루앙스. 아예 따가워. 뭐 진짜 따가워. 실루앙스 6,000원. 이거 가성비 너무 좋아요. 실루앙스 6,000원. 미니벨금 실루앙스 6,000원. 웅동자금은 있습니다요. 이렇게. 와우. 아가아가 여리여리한 애들이 되게 많네. <laughs> 오늘 아니 봄 되니까 국민이들 애기들. 야, 찔리꽃도 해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 신상. 아, 샹그릴라 진짜 강추드리고 싶은데. 슈가베이비, 여러분 저는 슈가베이비는 좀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 다음에 분홍 립스틱 추천드리고, 야, 요거. 분홍 립스틱은 두수가 많아서 진짜 좋고요. 파차이 12,000원 진짜 좋고, 집시, 아우 집시 저도 했죠. 스키넬이 또 왔어요, 여러분들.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면 허니제이 쌍두가 있습니다. 허니제이 쌍두, 아, 요것도 너무 예쁘죠. 허니제이 쌍두. 자, 들어가고, 아, 이뻐 이뻐. 나 요즘 선인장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어? 선인장 너무 예뻐. 이쁘다. 카롤라도 하나 해볼까? 왜냐면 나 이거 하나 해봐야 되겠다. 카롤라 요거랑, 그 다음에 르누아르가 제가 좀 덩치를 좀 키워보고 싶어요. 르누아르 요거를 등치를 제가 가져가서 좀 등치를 좀 크게 한번 얘는 좀 키워보고요. 다부댁 신났죠? 신났어요. 그냥 베란다 정리, 아니 키핑장 정리해가지고 자리가 좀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는 완전 신나가지고, 와, 예쁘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사랑스러워서. 저는 뮤즐리가 지금 여러 개 있거든요. 근데 뮤즐리 있는데 뮤즐리는 진짜 있어도 또 하고 싶어. 있어도 또 하고 싶은 게 뮤즐리. 뮤즐리. 우리 유학원 뮤즐리 우리 매니아님께 제가 다시 돌려보내드렸거든요. 잘 키우세요. <laughs> 다음에 이쪽은 됐고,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 골목으로. 아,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이 자라고사 진짜 가성비 우주 최고예요. 자라고사 요거 하나 해야 되겠습니다. 자라고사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데, 야, 이 자라고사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자라고사. 그 다음에 레드베리. 아, 레드베리는, 아, 레드베리 진짜 이쁘지. 레드베리 너무 이쁘지. 레드베리 너무 이쁘지. 너무 이뻐. 레드베리 진짜 이쁘지. 그 다음에 가면 왜 도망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도망가? 자, 홍화장 금. 여러분들 홍화장 금이 왔어요. 홍화장 금. 이쁘죠? 저 요것도 하나 할래. 홍화장 금. 아, 이렇게 이쁜 애기가 왔습니다. 홍화장 금. 목대 있는 애기들은 여러분들 지금 있을 때 사장님이 이거 진짜 이렇게 갖다 놓으실 때 이제 우리가 이거 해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 진상이라고 <laughs> 민원 들어오면 이제 다시 안 들어와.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만 봐주세요. 홍화장 금. 아, 제 거 키핑장에는 그냥 홍화장 생화라고 좀 비교 좀 해봐야 되겠어요. 홍화장. 이거 제가 요새 진짜 우리 꽃나래 다육이들 분갈이하는 재미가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분갈이하는 거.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르노오딘금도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 르노오딘금. 아, 르노오딘금도 이렇게 삼두 이쁘죠. 요런 애기들. 아, 르노오딘금도 한번 해봐야 돼요. 왜냐면 르노오딘금을 잘 키우시는 분들이 어떻게 잘 키우는지 팁 좀 주세요. 르노오딘금 팁. 야, 색감 이쁘다. 자, 이쪽에 야, 흑사금 대박이죠? 흑사금 대박이고요. 여기에도 있네. 국민이가. 어머, 웬일이야. 염자, 어머, 레티지아가 있어? 아, 요즘에 레티지아 없다고 다들 난리야. 레티지아 있네. 아, 이쁘다. 아, 진짜. 아, 우리 사장님 댁에 댄섬도 가기 진짜 좋았죠. 댄섬도. 콕 엘리아심. 엘리아심. 이야, 색감 보세요. 이게 적기성들이, 야, 적기성이 색이 이렇다니까. 아까 보셨죠? 와, 진짜 이쁘다. 정말 이쁘다. 이런 애들. 와, 진짜 이쁘다. 뭐야, 얘는 약간 독특하네. 원래 내가 알고 있는 적기성의 모습이 이런 건데. 적기성도 약간 그거였나봐. 조금 이렇게 했나봐. 적기성 진짜 이쁘죠? 적기성 여러분들 있습니다. 초코쉘 있고요. 까라솔도 있습니다. 라울도 있죠? 라울. 어머, 참. 맞아. 여러분들 이거 원종복랑도 왔어요. 이 원종복랑이 여러분들 얘 두 포트 5,000원이거든요. 대박이지 않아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 몰라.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아니, 꽃이 안 펴가지고 꽃 색깔을 보고 조금 하고 싶은데 꽃이 안 폈어. 자꾸 꽃 색깔을 모르겠어. 틴트. 여러분들 파랑새 봐, 파랑새. 파랑새도 요거 2,500원이에요. 아, 이쁘다. 진짜 다음 때 파랑새 저거 2,500원짜리 진짜 많이 키웠었는데 요렇게 챙겨서 갑니다. 사장님, 요 원종복랑은 요거는요 택배 안 해줘요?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거 택배 안 되나? 진짜? 야, 신난다. 여러분들 요거 택배 해준대요. 택배. 야, 민키도. 야, 요거 민키가. 아, 이거 민키 진짜 이쁜데. 민키.
두 개는 사야 돼.
뭐를? 복랑이? 내가 이렇게 안고 있다가 하나 부러졌다.
자, 이렇게. 아, 내가 갖고 다니다가 여기다 놓은 거야, 이거? 대박. 자, 하나 들고. 야, 이쁘다, 이쁘다. 사장님, 요거 이번에 그거 너무 이쁘다. 국민이들 너무 이쁜 거 많이 왔어.
국민이들은.
나 근데 내가 몇 년 차인데 이렇게 국민이들 보니까 신나냐? 어? 장난 아니야. 나 이거 좀 받아줘, 사장님.
근데 국민이들도 없단다.
나 국민이들도 할래.
없어, 국민이들.
그래?
많이 없어, 국민.
나 국민이들 저 바닥에도 있어. 중간중간 다 주워와야 돼. 아니, 내가 화재랑 사장님 이런 거를.
이런 걸 국민이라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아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잘 죽지도 않잖아.
맞아. 걔 잘 안 죽어.
안 죽어.
난 그래서 저거 이제 쬐끄맣게 조금 이렇게 단단하게 키워보려고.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자, 택배가 되는 애들이 있고요. 택배 안 되는 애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놀러 오세요. 진짜 신나요. 우리 꽃나래다육으로 놀러 오세요, 여러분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